친구야, 우리 함께 세상을 향해 예수님 사랑을 달게 전하자. 우리 삶 가득한 주님의 손길 온 세상 가득할 때까지.
친구야, 우리 함께 세상을 향해 예수님 사랑을 나에게 전하자. 우리 삶 가득한 주님의 손길 온 세상 가득할 때까지 주님의 사랑을 전하지 않으면 그들은 예수님 어떻게 할까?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네. 너희가 나의 증인 되어달라고. 마음이 어두운 사람들에게 예수님 사랑하신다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지 않으면 그들은 예수님 어떻게 할까? 너와 나 마음 모아 세상 끝까지 사랑의 노래를 다 함께 부르자. 우리를 구하신 주님의 사랑 온 세상 가득할 때까지.
알토 파트 연습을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안내했다시피 처음에는 솔로 혹은 합창으로 함께 부르더라도 화음이 없는 부분이죠. 네, 우리 17마디 선생님이 임의로 B 부분이라고 했는데요. 이 부분부터 화음이 나오는 부분에만 부분적으로 알토 파트 연습을 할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해 둘 것은 우리가 악보상에는 조표가 아무것도 붙어 있지 않는 C조 다장조 곡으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 음원에서도 그렇고 또 음역이 우리들이 부르기에는 너무 높은 경향이 있어서 음원과 같이 B플랫조, 한음 낮춘 내림 나장조로 연습하도록 할게요. 알토의 첫음이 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 음원대로 하게 되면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음을 낮춘 걸 이동도법으로 계이름을 잡아서 솔 이렇게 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주님의 사랑을 전하지 않으면 그들은 예수님 어떻게 할까? 이렇게 돼요. 주님의 사랑을 전하지 않으면 그들은 예수님 어떻게 할까?
네, 어떻게 부분은 멜로디 소프라노와 알토가 같은 가락을 노래하게 됩니다. 그럼 곡의 끝부분 33마디부터 연습하겠습니다. 첫음. 우리를 구하신 주님의 사랑 온 세상 가득할 때까지. 네, 첫째 단 끝부분에 임시표 샵이 붙어 있어서 반음만 내려와야 하는 거 유의하시고요. 온 세상 가득할 때는 멜로디와 같은 가락을 노래한다는 것, 그리고 끝부분은 선생님이 일부러 색깔을 다르게 했지요. 멜로디보다 더 높은 음으로 알토를 노래합니다. 굳이 너무 높은 음이 아니기 때문에 소프라노랑 바꾸지 않을 거고요. 알토가 그대로 연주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 한 번 더 해볼게요. 우, 시작. 우리를 구하신 주님의 사랑 온 세상 가득할 때까지.
친구야, 우리 함께 세상을 향해 예수님 사랑을 달게 전하자. 우리 삶 가득한 주님의 손길 온 세상 가득할 때까지.
친구야, 우리 함께 세상을 향해 예수님 사랑을 나에게 전하자. 우리 삶 가득한 주님의 손길 온 세상 가득할 때까지 주님의 사랑을 전하지 않으면 그들은 예수님 어떻게 할까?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네. 너희가 나의 증인 되어달라고. 마음이 어두운 사람들에게 예수님 사랑하신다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지 않으면 그들은 예수님 어떻게 할까? 너와 나 마음 모아 세상 끝까지 사랑의 노래를 다 함께 부르자. 우리를 구하신 주님의 사랑 온 세상 가득할 때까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어린이를 사랑하시는 고마우신 하나님, 일주일 동안 지켜주시고 이 시간 코람데오 키즈 미션 찬양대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입술로 하나님께 찬양할 때 형식적으로 하지 않게 하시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 찬양할 때 하나님 영광 받아주세요. 찬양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게 하시고 믿음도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